Здравствуйте, меня зовут Денис, я из старшей школы Кёнджу. Я спортсмен самой низкой категории. 1등 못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. 초등학교 때 영상 보다가 태권도 하는 사람들 보면서 너무 좋아하고 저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하면서 운동 시작하게 했습니다. 운동 열심히 하고 포기하지 말고 땀을 많이 내야 된다는 루틴입니다. 겨루기 잘 뛰고 나서 코치님한테 칭찬받는 게 제일 뿌듯했습니다. 무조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꼭 이겨야 된다는 마음이 부모님이랑 코치님, 어머니한테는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코치님은 잘 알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국가대표 되는 겁니다. 경주정보고등학교 핑급 박성현입니다. 박성현 선수는 엄청 운동을 열심히 하고 힘도 좋고 겨루기 하는 거 보면은 엄청 잘하고 앞발도 엄청 좋고 그래서 롤모델입니다. 데니스 화이팅! 경주정보고등학교 화이팅!
혁신의 상징이 된 Made in Korea. 사람들은 세상이 바뀌었다 말하지만 그 세상을 바꾼 것은 기업, 기업, 기업입니다. 대한민국에 멈추지 않는 위대한 기업. 그 옆에 IBK 기업은행.